반갑고 혼자 꼬치집 가서 61,000원어치 조졌지롱. 어떤데?
캬, 맛있었겠구만 크.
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
반갑고.
오늘 그 술 마신 사람이 2명 정도 된다 그래서.
아, 그럼 핸디캡으로 나도 마시고.
누가 술 마셨나요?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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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반갑고.
네, 반갑습니다. 네.
나 오늘 남봉이랑 상대팀 해주라. 나 오늘 남봉이 화나게 할 것 같아.
아니 근데 요새 좀 순해졌던데? 화 안 내던데?
아니야, 어제 했는데 아니야.
이뻐야 이뻐야.
아니야.
이뻐야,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비방일 때는 배출할 수밖에 없어.
그럼 비방 아니면 화 안 내? 나 오늘 욕 들으면 울 수도 있어.
근데 이뻐야, 네가 잘못했잖아.
그 말이 더 아파.
와, 행수 오빠 있어?
와, 행수님 프로필 사진 이뻐 누나 셀카 모임.
아, 너는 아니냐고. 야, 같은 돼지끼리 때리지 말자.
누나 저 얼마 맞았어?
야, 나 오늘 한 잔 반 먹었어 이.
아, 좆됐다.
아,
야, 나 오늘 꼬치집 가서 혼자 61,000원어치 먹었어.
혼자서?
술 말고 꼬치에 취한 거 아니야?
꼬치에 취한 거 같은데 이 정도면.
발로란트당.
네, 저는 뭐 이거 하겠습니다. 네.
네.
아, 너 다른 거 좀 깎아와.
바빠.
요즘 뭐 하느라 바쁘시죠?
아, 요즘 그냥 계속 편집하고 이제 하다 보니까 바쁩니다. 예.
너 얼마 전에 여자친구랑 헤어졌잖아. 너 방송에서 얘기한 거 다 봤어.
야, 무슨 대화를 듣고 있는 거지? 지금?
무슨 대화?
뭔가 술자리 옆 테이블 대화를 듣고 있는 것 같아.
쟤도 여자친구가 생겼다 사라진. 나는 왜? 젠지 클래식 쓰고 싶은 사람.
DRX 쓰고 싶은 사람 DRX.
나는 업그레이드도 했다.
나는 안 했다.
나는 업그레이드 했지로. Let's go.
잘 지내셨죠?
Let's go.
가면 안 될 것 같지 않아?
둘.
A에서 오겠는데.
잠깐만, 뒤 봐봐. 이거 A, B 가긴 할 건데 천천히 가자. 다시 B 갈 거임. 자, 연막 몇 초임?
찾다.
연막 펴주셈. 펴주면
가자. Oh my god. 오, wow.
오, nice nice.
어?
포탄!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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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이 새끼야, 내 눈.
아니 어디 보는?
아니, 내 눈.
저탄!
라스트 계단 쪽.
좀 때렸어.
나이스.
좋았다 이.
고마워 이뻐야.
누나 이렇게 취하고 나 처음 봐.
이제 맘대로 해.
미드를 가려고.
좋다.
아! 전지 나왔다. 오오오오. 총체이.
이뻐야, 술 얼마나 마셨다고?
한 잔 반. 그 뭐셔, 사와가 먹었어. 사와 맛있다. 이 전진 나온다.
아닌가? 어떻게?
뭘 어떻게 구슬 먹고 빼야지.
어, 얘 앞에 나와 있고. 어, 지려, 지려. 문 닫아줘. 문, 10분, 시발.
<laughs>
문 깨졌어! 문 깨졌어.
필, 아, 까비. Nice.
예. 무서워요.
Heaven.
Heaven, heaven 하나.
아, 120.
오 왔다 사이드.
내려왔다.
안 돼, 나 필인데.
Fake다. 두 번째도 fake임. 나가지 마. 이 자식아.
뭐가?
내가 에이스가 될게.
이 녀석아.
그래, B를 가자 그럼.
그러고서 나는 Hero,
에이스가 아니고 뭐였지?
MVP?
Hero.
아, hero가 될게. 아, 뭐야, 여기 있었네? 버튼! 총알 먹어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저 자식 도망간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에?
여기 도망갔어.
에?
너 화이팅!
뭐야?
무결점 플레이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해줘, 어, 까비.
우와, 카리나라.
와 방금 샷 뭐야 카리나라?
돈이 없어.
그렇게 꼬치를 먹어야 되니까 돈이 없지. 좀 아껴서 먹지 그랬어. 6만 원이면 오퍼레이터 10자루를 살 수 있는데. 이 사람아.
맛있겠다. 나도 6만 원치 꼬치 먹어보고 싶다.
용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헤.
절약왕.
총 먹자, 총 먹자. 총. 난 없어, 총이.
아니 너도 먹었어.
마샬 먹었어.
어 nice.
아, 누나 이거 먹어. 뭐지? 총 어디다가 버려?
여기.
왜 저걸 버려? 아, 여기 있구나.
야, 너 스파이크다.
Heaven 하나, heaven 하나.
너 스파이크야. 내놔라.
오! 오 nice!
궁극기 준비 완료.
뭐 있어?
뭔데?
뭐 있어, 지금?
뭔데 이거?
아, 그 예샷입니다. 재장전?
어, 여유로운데.
10초 남았습니다.
어이!
한 1초만 더 벌 걸 그랬다 그죠?
아, 그러게 좀 더 기다릴 걸. 아, 타이밍이.
나 돈 탄다! 나 돈 탄다, 댕준아. 아이.
와, 누나.
아유, 이거, 아유, 둘 다 사줘, 버려. 야, 가자.
라운드 보니까 우리 술 깨면 그냥 이기겠다 이거 이 조합으로.
자. 언제 깨냐? 없어, 없어.
보여줘. 댕준아.
어, 거기 아니야.
여기야, 안에 들어갔어, 메인에. 거기 아니여.
오!
온다.
자, 술 먹었습니다. 미안합니다.
아, 까비, 까비.
왜 갑자기 지금 술방패 써, 이 새끼야.
왔어요,
술방패 내려라.
아, 미안합니다. 술 먹었습니다. 미안합니다. 예, 예.
나도 먹었어, 이 자식아.
그래, 너 좀 잘하시네요. 확실히 술 먹고 하니까 되게 잘하시네.
발나 때 술 먹고 할걸.
평소에 못한다는
하하, 무서운 소리 하네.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.
와.
떨진 않았을 수도. 에이.
피망내기. 없나봐. 쏴볼까?
아니, 합격.
응.
있어, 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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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.
써, 써, 써,
미드 엄마, 미드.
써, 4초.
어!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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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아이, 나와 있어.
어, 뭐, 나왔네?
안 돼. 우리 오퍼.
오.
안 돼.
기적의 4연승으로 가보자.
까비!
방어막이.
공격팀 승리.
까비.
오케이, 술 깰 시간 벌어다 줬다.
감사합니다. 술 확 깼네요.
잘했어.
블론님 괜찮아요?
나 좀 갔잖아.
아니, 남봉 괜찮아?
어?
누나 괜찮아요?
안 괜찮은 것 같은데.
뭐야,
누나 지금
너가 괜찮은지 궁금한데.
헤이브. 오랜만이다.
좋다. 아까보다 후드식 발음이 더 좋아졌어.
오케이, 화이팅!
거긴 C야.
사이트, 사이트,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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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
아야!
Nice. 오!
오! 메인 내가 잡을게.
한 명 남았습니다.
나만 믿어. 메인은 내가 잡을게.
좋았다, 좋았다.
이게 진심의 이춘향?
좋았다, 좋았다.
그럼 나만 믿어.
와, 춘쌤!
세상은 알까? 나도 조그마한 조연이었다.
아, 장전! 아, 좋아.
설치.
이거 설 페이드가 있다. 아, 페이드된다.
오, 뭐야? 지렸.
뭐야?
레전드.
레전드. 붕어 꼬치 먹었어.
꼬치. 그러게. 난 꼬치 중에 양송이 꼬치가 맛있더라.
아, 아니 근데 꼬치 고기보다 대파 꼬치랑 마늘 꼬치가 맛있어서 그거 개 많이 먹어.
얘야, 사람 됐네. 마늘 꼬치면.
나는 원래 사람인데.
이들 맞네.
B, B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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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들.
B 들어온다.
Nice! 어, 뭐야?
뭐야?
나 봤나 봐.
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나이스 이춘향.
왜 내가 죽였는데 왜 춘향 언니 진짜?
지렸다.
아, 해.
내 거야, 네 거야, 이
미안해, 미안해.
해치! 해치!
네 거라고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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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언니 나 칭찬해줘.
최종 라운드.
완전 잘했어.
좋았다.
가면 안 될 것 같은데?
B를 한번 나온다.
정탄!
뭐지? garage 한명 보였어.
나이스!
적군이
Garage 한명 보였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last garage.
어?
아, 한두 번 같다.
남봉이라면.
근데 그거 A 설이었음.
아, 뭐야, A 설이었네?
어, 뭐야, A야?
우리 다 몰랐어.
나이스, 이겼어, 이겼어.
Nice Nice 이보야 A설 잘했다.
Nice nice nice. 아, A였구나.
아, 난 알고.
어. 저 앞쪽에도 있네. 나이스.
가짜 순간 이동이다.
야, A설인데 근데?
어?
어, 뭐야?
충격적인 A설.
<laughs> 예. 왜 네 명이?
우리 몰랐는데?
우리가 혼신의 B 연기를 해가지고.
그러니까 B 연기 우리 지금 연기 잘한다 우리 지금.
맞지 맞지. 적을 죽이려면
좋았다.
좋았다 좋았다.
공포를 맞이해라.
CT 아이 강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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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아지. 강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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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강아지 강아지
아, 난 강아지라길래 말하는 줄 알았네.
아, 아 나도.
GG.
아, nice nice nice.
아.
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 칭찬도 해줄게요. 많이 예뻐해주세요. 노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이뻐 유튜브.